안녕하세요. 뚜복이 여행의 길잡이 마중물입니다. 유네스코 지질공원으로 등재될 만큼 멋진 현무암 협곡인 한탄강 지질공원에 잔도와 물윗길이 개설되어 아주 가까이에서 주상절리를 볼 수 있고 경관이 뛰어나 벌써 100만 명이 다녀갔답니다. 오늘은 더 효율적으로 즐길 수 있는 업그레이드 버전을 올리려고 합니다. 잔도는 드르니에서 순담까지 3.6km로 보통 드르니에서 시작하게 되는데요. 드르니 쪽은 처음부터 데크 계단이 오르락 내리락이 심해서 힘이 듭니다. 차라리 순담에서 시작하여 드르니 방향으로 반만 걸으면 경치도 좋고 힘도 안 들어요. 반인 2km를 걷고 나와 순담에서 이어지는 물윗길로 걸으면 아주 효율적이고 평탄한 멋진 코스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물윗길로 걸어 승일교, 송대소, 은하수교까지 다 즐기는 모두 9.2km를 걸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시작점 순담 매표소입니다. 화요일은 휴무입니다. 입장료는 잔도 성인 10,000원, 경로 5,000원이고요. 반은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돌려줍니다. 오늘도 함께하는 에미 부부팀입니다. 순담 주상절리길 입구로 들어갑니다. 사실 성수기는 5월과 9월이라네요. 그때가 더 아름답대요. 협곡으로 가야 하니 약간 내려갑니다. 순담 쉼터와 물윗길이 바로 보입니다. 참 웅장하면서도 아기자기하기도 하네요. 순담에서 드르니 방향으로 갑니다. 잔도길이 시작되었어요. 잔도는 깎아지른 절벽에 선반처럼 매달아 놓은 길이지요. 얼음으로 뒤덮이고 하얀 눈이 쌓여 흐르는 한탄강이 정말 멋지네요. 스카이 전망대가 나타났어요. 이곳의 잔도는 특히 계곡 쪽으로 나간 반원형의 스카이 전망대가 있어 더 아찔하고 멋진 잔도로 유명합니다.
규모가 정말 대단하지요? 공사비도 엄청났을 거예요. 저는 얼어붙은 강 위로 하얀 눈이 쌓인 겨울이 좋은데 사계절이 모두 아름답기로 소문이 난 곳이기도 하지요. 걷다 보니 15분 만에 화장실이 있는 샘소 쉼터에 도착했어요. 출렁거리는 예쁜 다리도 통과하고 두 번째 만나는 한탄강 스카이 전망대입니다. 여기는 계곡 쪽으로 나간 반원형의 구간이 유리로 되어 있어요. 이른 시간이라 서리가 그대로 있어 미끄럽고 아래가 훤히 보여 스릴이 넘치네요. 멀리 주상절리인 동주황벽이 보여요. 걷기 시작한 지 30분 만에 여기에서 되돌아갑니다. 시루떡 같은 수평절리도 보이고요. 물윗길이 보이던 순담 쉼터로 돌아왔습니다. 순담 매표소로 나가 물윗길로 내려갑니다. 물윗길 시작점에서 올려다본 주상절리 잔도고요. 물윗길 입장권을 새로 끊습니다. 잔도와 요금은 같습니다. 예쁜 조형물도 생겼네요. 기분 좋은 물윗길 시작합니다. 잔도도 좋지만 물에 떠 있어서 더 가까이 느껴지는 물윗길이 더 좋았어요. 물윗길은 3월 말까지 설치되었다가 철거하고 10월에 다시 설치됩니다. 정말 멋져요. 인생샷입니다. 빙하 녹은 물이 이럴까요?
잠시 이런 흙길도 걷게 됩니다. 어찌나 멋진지 걸어도 걸어도 걷고 싶은 길이에요. 사진 찍으면서 걷다 보니 12시에 고속바위가 보입니다. 고속정이 있는 고속바위고요. 고속정으로 나가실 분은 여기에서 나가세요. 나가기 전에 이 방향에서 한 장 찍으면 인생샷이 될 것입니다. 고속정 밖에 점심 식사할 식당이 많이 있습니다. 얼음 위로 걷는 사람들에게 주의를 주는 안전요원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흰 눈이 덮여 있어 감이 없지만 그곳은 얼어붙은 강 표면입니다. 간단 점심은 안전한 곳에서 먹고요. 승일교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승일교는 북한에서 반 짓고 남한에서 반 지어 이승만의 승, 김일성의 일자를 따서 승일교인데 한국의 콰이강의 다리라고 부른답니다. 승일교 옆에 인공빙벽을 만들어 놓았네요. 해마다 겨울엔 꼭 해놓는 빙벽이지요. 여기에 도착하시면 사진 많이 찍으세요. 매년 1월 20일 전후로 열리는 얼음축제 땐 이곳이 메인 광장입니다. 눈썰매장도 만들어져 애들은 썰매를 타고 어른은 미끄럼을 타네요. 와, 신나요. 거대한 눈 조각도 있고요. 토끼해라 토끼로 해놓았어요. 한탄강에 오실 땐 자차로 순담계곡 내비를 찍고 오시고 들머리와 날머리가 다르니 주말엔 무료 셔틀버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주차해 놓은 곳으로 택시로 이동해야 합니다. 저희는 산악회 버스를 이용해서 편하게 오고 갔습니다. 얼음이 풀려 강물이 흐르고 새소리까지 들리니 봄이 가까이 온 느낌입니다.
가끔 나오는 흙길도 정답네요. 강 건너 언덕에 무슨 건물일까요? 2시 30분 어느덧 은하수교가 보입니다. 하얀 눈 위로 놓인 물윗길은 다시 봐도 정말 이쁘네요. 저 물윗길로 2분만 가면 송대소 주상절리입니다. 이 계절이 아니면 이렇게 가까이에서 신기한 주상절리를 볼 수 있을까요? 아주 가까이에서 주상절리를 보고 은하수교로 돌아 나옵니다. 오늘 여행의 종착지 은하수교를 건너면서 내려다보는 협곡이 또한 장관이에요. 곳곳에 세심하게 잘 꾸며놓았네요. 단체 사진도 찍고 은하수 카페에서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커피 한잔 하면서 잠시 쉬어갑니다. 3시 20분에 차를 타고 비둘기낭 폭포로 이동합니다. 나무들이 이쁜 옷을 입고 있어요. 비둘기낭 폭포가 정말 신비롭고 이쁩니다. 여기도 주상절리예요. 비둘기 둥지를 닮아서 비둘기낭 폭포랍니다. 돌아가는 길에 들리니 참 좋았어요. 한탄강 스카이 전망대가 있는 잔도를 걸을 때는 물윗길이 설치되어 있는 시기에 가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